균형만 잘 잡으면요. 틀렸죠? 저 대사 뭐예요? 그렇다면 전국 방방곡곡에 사운드가 들어가죠. 호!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균형 잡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균형만 잘 잡으면요, 몸 곳곳이 고르게 발전하고 건강해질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전국 방방곡곡의 균형 잡기, 제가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분은요, 전국 방방곡곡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니시는 분입니다. 와, 제가 직접 이렇게 만나 뵙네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행정안전부 장관 전해철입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하고 긴밀하게 협업하면서 국민안전, 정부혁신, 그리고 자치분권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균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장관님 뵙기 전에 이 균형 잡는 거 이렇게 살짝 또 운동을 좀 하고 왔거든요. 요거잖아요, 균형 잡기. 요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우리 장관님께서 지역균형 뉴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나라가 고르게 잘 살 수 있도록 방방곡곡에 미래 먹거리를 만들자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역이 잘 살고 침체된 곳에 활력을 불어넣자라는 것이 지역균형 뉴딜 대표적인 사업입니다.
전국 방방곡곡이 골고루 발전할 수 있도록 이 지역이 잘할 수 있는 사업은 또 키워주고 미래 산업이 발전될 수 있게 해주고 거기에서 또 일자리도 창출되고, 이야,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장관님. 혹시 그러면은 이 소개해 주실 사업들이 있을까요?
국민 여러분께 지역별로 이것만은 소개해드리고 싶다라는 대표 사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수지에 물어봤수다 지역균형 뉴딜 전국 지도! 장관님, 여기 지도를 보시면요, 여기 밑에 있는 자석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내 마음속에 있는 장관님의 얼굴을 한번 준비해 보았어요. 어때, 마음에 드십니까?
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렇게 찰싹 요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장관님. 자, 그러면은 어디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예, 일단 전남부터 가겠습니다.
예.
해상풍력이라고 써져 있죠. 제가 전남에 이렇게 딱 붙이고요.
네.
전남 해상풍력, 거기는 대통령을 모시고 갔습니다. 예, 갔는데 임자도라고 섬이 있는데요.
오. 예.
예, 임자도 일대 세계 최대 규모 해상풍력 단지를 조성하고, 이 조성된 곳에서 풍력 발전기도 생산하고 조립단지를 함께 구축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해상 풍력이지만 부유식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예, 울산에 이렇게 딱 붙이겠습니다.
부유식, 울산에
동해를 품고 있는 울산이죠. 그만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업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에너지, 전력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바다 바람으로 전기를 그냥 와, 대단합니다.
가정에 들어가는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 기업을 유치하고 또 일자리를 만들어 가는 거죠. 이제 이 계획을 보면 울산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동해가스전 인근에 부유식 해상 풍력단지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사업이 계획대로 된다면 약 사백육십만 세대 전력을 공급할 수 있고 일자리는 이십일만 개, 그리고 이산화탄소 구백삼십만 톤을 감축하는 그런 경제적 효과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야, 바닷바람으로 전기도 만들고 일자리도 만들고 이산화탄소 줄여버리고 기가 막힙니다.
대통령님께서 현장을 방문하셨을 때 바닷바람은 탄소 없는 이십일 세기의 석유 자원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이와 같이 전남과 울산에서 해상풍력이 잘한다면 대한민국은 세계 해상풍력 시장을 선점하게 된다라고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게 너무 재밌고 저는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장관님, 또 어떤 사업이 있을까요?
최근 신재생 에너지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이 수소죠. 수소는 지구상에서 가장 가볍고 또 무색, 무미, 무체 기체로 대량으로 존재하게 되면 배기가스로 인한 환경오염, 그 염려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수님도 수소차 타보셨습니까?
아, 제가 아직 탑승은 못했는데 들은 바에 의하면 굉장히 조용하고 깨끗한 느낌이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 수소를 활용한 도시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수소차를 이 경기도 안산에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난 오월 달에 제가 안산을 방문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 수소차를 타보기도 하고 충전시설도 들러봤습니다. 수희 씨 이야기대로 소리도 없고 무엇보다도 충전소 같은 경우는 안전성이 중요한데 충분하게 안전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앞으로 인프라가 보강된다면 충분히 미래의 교통수단으로 인기를 끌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하고 왔습니다.
오, 수소차 정말 매력 있군요. 또 어떤 지역이 있을까요, 장관님?
그 다음에는 탈석탄을 충남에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은 국내 전기 생산의 이십 퍼센트를 화력발전으로 담당하는 그런 지역이죠. 그런데 최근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전환을 선언하고 작년 십이월에는 노후된 발전소인 보령 일, 이호기를 폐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천삼십이 년까지 충남도 내 노후 석탄화력 발전소 십이 기를 추가 폐쇄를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고요. 그 줄어드는 에너지는 태안 보령의 해상 풍력발전 산업 같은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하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와, 재생에너지가 진짜 다양하게 또 도움이 되네요. 이렇게 장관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이 미래 도시는 이 친환경적이고 깨끗한 도시가 막 그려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도시, 그러면 일단 차가 지금 있는 차하고 틀릴 것 같은데 어떤 차가 수희 씨가 생각할 때는 다닐 것 같습니까?
네. 제 생각에는 그 하늘을 나는 차, 아니면은 헤이 로보카 세종시로 가죠 하면 네 주인님 달려볼게요. 이, 이런 거 상상이 되거든요.
저도 이제 상상만 하고 있었는데 상상하는 미래가 현실로 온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하나 예를 들면 실제로 운전사가 없어도 차가 다니는 그런 자율주행차 운행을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오.
세종시는 거리 형태의 비알티라 그러죠. 그 내부 순환도로가 있고 또 이미 지능형 교통체계가 갖춰져 있습니다. 미래 차 관련 실증에 아주 적합한 계획 도시죠. 이런 장점을 살려서 앞으로 자율주행차의 혁신 플랫폼으로 세종시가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관님, 제가 얼마 전에 세종시를 다녀왔거든요. 그럼 세종시에는 지금 사람이 없는 차가 다니고 있는 거예요?
일정 부분 그렇습니다. 올해 팔월까지 저희들이 자율주행 빅데이터 관제센터를 만들려고 하는데 네. 만약에 이게 구축이 된다면 저희들이 생각하는 자율주행차 실행 시기가 훨씬 더 앞당겨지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에서 데이터를 활용하고 또 지원하는 그런 기술 개발 역시 하고 있습니다.